안녕하세요, 혼술인턴입니다. 오늘은 부산 맛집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위치는 일 호선 초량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외관부터 맛집 포스 풍기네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이고 매달 두 번째 화요일은 정기휴무입니다. 가게 내부는 정겨운 느낌이 드네요. 메뉴판입니다. 가격이 착하고 주류 가격도 좋네요. 밑반찬 나왔습니다. 고기 먹기에 최적화된 라인업이네요. 파채 무침과 비법 양념도 나오고요. 쌈야채도 푸짐하게 주십니다. 주문한 돼지 양념갈비 이 인분 나왔습니다. 이 집은 알루미늄 은박지에 나오는데요. 양념을 졸여서 먹는 방식입니다. 양도 푸짐하게 나옵니다. 슬슬 끓기 시작하는데 침 넘어가네요. 직접 구울 거 없이 사장님이 구워주셔서 아주 좋았습니다. 졸여져가는 갈비 비주얼이 환상적입니다. 시민이 먹고 평가하는 블루리본 서베이에도 수록되었다고 합니다. 적당히 졸여진 모습입니다. 마늘이나 고구마를 넣어서 취향껏 먹을 수 있습니다. 가게에 있으며 들리는 부산 사투리가 정겹게 들리네요. 전 이렇게 마늘과 고구마를 넣어줬네요. 이제 거의 완성된 모습입니다. 세심하게 구워주시는 모습이 감사했습니다. 드디어 완성입니다. 소주 한 잔 안 할 수 없는 비주얼입니다. 부산하면 대선, 대선을 주문했습니다. 오랜만에 소주 한잔 하네요. 처음은 파채와 같이 먹었습니다. 갈비가 적당히 달고 부드럽습니다. 오늘 술 잘 들어가네요.
이번에는 무쌈에 구워진 마늘을 곁들여 먹어봤는데 극락입니다. 오늘 술이 다네요. 맛과 분위기에 취합니다. 야물딱지게 한 쌈 싸봅니다. 갈비는 많이 먹어봤지만 이렇게 현지 감성이 느껴지는 곳은 참 오랜만이었습니다. 갈비는 여러가지 방법으로 싸먹는 게 제맛이죠. 양념에 졸여진 고구마가 아주 별미네요. 양념에 찍먹도 즐겨봅니다. 주문한 된장국이 나왔습니다. 국물이 시원하고 밥이나 술과 같이 먹기에 참 좋았습니다. 총평을 하자면 친절한 서비스와 물리지 않는 맛있는 갈비를 즐길 수 있어 부산에 가면 종종 생각날 곳이었습니다. 그럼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